안녕하세요, 오토컷입니다. 오늘은 CIAACE 2일차입니다. 저 먼저 도착해서 지금 T팀을 기다려야 되는데 세차 호스 하나 살까 해서 먼저 그걸 살려고 하거든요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어제 이렇게 전체적인 섹터를 보니까 D2가 주로 필름을 하는 섹터였고요. 지금 A 코스가 세차용품이라든지 호스, 매트 여러 가지를 판매되고 있더라고요. 우선 그런 것도 한번 구경할 겸 해서 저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람 엄청 많은데요. 어제 오후 왔을 때보다 오늘이 주말이라 그런지 입구 자체도 북적북적합니다. 이거 하나 사가볼래요. 아, 득템 하나 했고요. 그닥 싸지는 않네요. <laughs> 그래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서 하나 사봤고요. 대표님 오셨다니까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. 어제 협약이라든지 약속을 받으신 게 있나요?
기존에 수입했던 장비들의 필요한 부분들을 조금 업그레이드도 좀 이번에 진행을 하고 서로 상호간에 이제 계약서에 오늘 사인하는 날입니다.
저도 기대하는 것도 크고 우리 오토컷에 좀 더 커스터마이징 그런 거 단 제품을 많이 바라고 있어요.
중국 쪽 회사 대표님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나눴지만 앞으로 상호간에 좀 이렇게 협력해서 좋은 제품들, 저희가 그동안 이제 필요로 했던 커스터마이징 되는 부분들, 그런 것들에 많은 변화가 있고, 뭐 썬팅이라든지 PPF 작업하는 데 대해서 브랜드 장비를 가져다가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살을 입혀서 저희가 이제 장비를 개발했었는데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지금 온 것 같아요.
계약 한번 잘 하셔가지고 앞으로도 더 발전 있는 오토컷이 됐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, 강 부장님. 오해 도망가지 마시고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哎，大家好，我是上海瑞才的张杰。我们公司的品牌是钢的，产品呢主要是专注于1毫米以下的软料裁切。产品呢有立式裁切机、平板裁切机，主要用于汽车后视带的车衣裁切、车窗膜裁切。这次我们韩国客人过来，我们是非常欢迎的。想借这次机会，大家可以双方合作得更好，使我们的产品在韩国市场更有一个强烈的推行力，然后产品能够更好的服务我们的客户。谢谢。